안녕하십니까, 맛백맨입니다. 오늘은 대구 남구 안지랑 곱창골목에 나왔습니다. 정겨운 돼지들이 반겨주는데 저 친구들은 동족들이 굽히고 있는 골목을 바라보고 있네요. 복잡 미묘한 심정일 겁니다. 평일 밤 10시 조금 넘으니까 대체적으로 조용합니다. 소주 생각나는 날에 오라는데 딱 맞춰 잘 왔네요. 골목 입구에서 2, 3분 정도만 걸어가면 오늘의 맛집이 나옵니다. 가게 외관은 각종 조명들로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 살짝 크리스마스 같기도 하네요. 화장실은 외부에 있습니다. 오마이걸 아린님이 반겨주시니 한결 낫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은데 일단 세트 메뉴가 눈에 들어옵니다. 저는 B세트로 주문했습니다. 내부는 친근한 동네 가게 느낌이 팍팍 나는 게 이 맛집 스멜이 납니다. 테이블은 가스렌지랑 연탄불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따 연탄불에 굽는 것도 나옵니다. 밑반찬입니다. 일단 비주얼 담당인 귀여운 계란찜, 기본 중에 기본이죠. 마늘하고 쌈장, 양파절임과 약간의 땡초, 고추는 크게 맵지 않습니다. 아삭한 깍두기입니다. 본격적으로 굽기 시작합니다. 바쁠 때는 모르겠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한가할 때는 직접 구워주시더라고요. 염통꼬지가 생각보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한번 먹을래? 이거 공일상.
직접 고기를 보여주시는 모습 보니까 신뢰가 더 쌓이죠. 얼핏 보기에 조금 매워 보일 수도 있지만 크게 맵진 않습니다. 적당히 매콤하게만 하고 매운맛을 알아서 조절하실 수 있게 하시나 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고기 정말 잘 구우시더라고요.
이모 백민하고 여기에서 있거든. 근데 너무 힘들어가.
소리는 안 나오지만 저랑 촬영 도와주시는 분이랑 셋이서 계속 같이 얘기하면서 구우시는데 이 빈틈이 없으십니다. 확실히 음식은 눈으로든 입으로든 이 불맛이 느껴져야 제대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문한 B세트 모두 불판에 올라갔습니다. 메뉴 구성은 골목 내의 다른 매장들도 거의 비슷비슷했습니다. 다만 조금씩 가게만의 비밀 무기는 가지고 있더라고요.
헤라에서 샀잖아.
오.
이거를 소리내기 만들기 위해서 인터넷에서 이거를 13,000원에 판대.
사장님 good shot! 사장님은 열심히 구우시고 저는 열심히 찍고 서로 분업이 확실하게 되어 있죠. 이 분위기에 술을 안 마시면 제가 뭐 영상 접어야겠죠. 여기는 소맥입니다. 소맥. 우리 집은 이게 맛있어서 깻잎 상추가 남는다면서 겉절이에 무척 자신 있어 하셨습니다. 물론 진짜 맛있고요. 막창, 곱창 다 기름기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확실히 새콤하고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마치 선비가 먹을 갈듯이 먹방을 앞두고 얌양장을 썩고 있는 맛백맨입니다. 가위질이 예사롭지 않으셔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한 몇 년 하셨어요, 사장님?
15년.
15년. 옛날에 비해서 손님이 좀 줄었어요? 어때요?
옛날에는 너무너무 바빴지. 진짜 많이 바빴지. 코로나 때문에 돈 다 빼먹고 지금 다 힘들어.
코로나 때문에요?
그리고 술 문화도 많이 바뀌었어. 늦게까지 먹고 흥청망청 안 다니고 혼술해가지고 집에서 먹는 사람이 많이 늘어났잖아. 너 곱창 못 먹나?
아니요, 저 이제 찍고 먹으려고요. 다 찍고. 네.
찍고.
사장님 말씀을 듣고 나니 먹음직스러운 음식을 봐도 조금 서글프지만 또 제가 맛있게 먹어서 가게가 잘 되고 손님 늘어나는 게 골목을 위한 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파를 크게 크게 넣어주시니까 파향도 훨씬 살더라고요. 조금 호불호 갈릴 수는 있지만은 저는 크게 썬 파 좋아합니다. 파 써는 걸로 싸우면 썬파워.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봐도 참 야무지게 먹네요. 이러니 살이 안 찔 수가 있나. 양념은 또 양념만의 맛이 있죠. 좋습니다. 좀 더 매콤하게 먹으려고 고추 팍팍 넣었습니다. 염통꼬지 소스는 양념, 데리야끼 두 종류입니다. 일단 염통은 양념이 기본 공식이죠. 클래식하게 가봅시다. 어릴 때 염통꼬지 한 접시 먹는 게 얼마나 감질나던지요. 돈 버는 어른이 진짜 최고입니다. 확실히 저는 술 마실 때 표정이 제일 밝습니다. 이번엔 쌈을 싸서 먹어볼까요? 겉절이가 맛있어서 손이 안 간다는 깻잎 제가 먹어드리겠습니다. 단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요거 끝나고 난 뒤에 연탄불에서 한번 이거 찍어볼래요? 연탄불.
촬영 도와주시는 분이 고기 굽는 것도 도와주셨습니다. 제가 계산했는데 돈값 제대로 하셨네요. 이제 진짜 파티입니다. 여기 로얄석인데.
이렇게 해가 딱 찍어라. 이왕이면 이쁘겠다.
아니, 선생님 또 서비스를 또 알고.
알았지? 응.
예의 바른 청년은 감사 인사를 3번 했습니다. 연탄은 역시 갬성 아니겠습니까? 사장님과 연탄불의 합동 공연입니다. 이것도 종합예술의 한 영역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모님께서 먹어보라고 주시네요. 표정 보시면 맛이 어떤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아까 찍느라고 거의 못 먹었던 곱창, 막창도 옮겨서 구워주십니다. 연탄이 진또배기이긴 한데 연탄 테이블이 세 테이블이라서 주말에 여기 앉으시려면 조금 기다리실 수도 있겠습니다. 염통꼬지를 스크루로 돌려먹는 잔재주도 부려봅니다. 진짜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염통꼬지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그냥 다른 음식이라고 봐도 될 정도였어요. 어디를 안 마실라고 어림도 없다. 아! 이 알맞게 구워진 파와 막창 어디로 갈지 뻔하죠. 한 잔으로는 안 됩니다. 바로 소맥 한 잔 더 갑니다. 너무 잘 먹고 있죠. 저도 그렇고 촬영 도와주신 분도 그렇고 진짜 잘 먹었다, 돈 안 아까운 촬영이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사장님은 좀 보시다가 그냥 옆가게로 술 드시러 가시더라고요. 물론 제 얼굴 내놓고 찍으니까 설마 먹티는 안 하겠지만 진짜 예전 할머니 댁 간 느낌이 났습니다. 할머니 댁 갔다가 안 계시면은 동네 경로당에 찾으러 가곤 했거든요. 뭐 굳이 찾는다면 더 싼 집, 깔끔한 집, 푸짐한 집은 찾을 수 있겠지만 가장 마음 편한 집은 바로 여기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지.
지금까지 맛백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